안녕하세요. 에리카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제가 스튜디오에서 어, 다른 게스트분을 모시고 한번 영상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이라 조금 어색하고 떨리기는 하는데요. 어, 올해 말 그리고 내년에는 제가 좀 여러 분들을 모시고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모게지 이율 때문에 많이들 또 고생을 하시죠. 특히 집을 사시려고 준비 중이신 분들은 아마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상담드린 분 거의 대다수가 이 모게지 이율이 좀 내려가면 그때 집을 사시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집을 파시는 분들도 이 모게지 이율 때문에 걱정들이 많으셔서 오늘은 제가 융자 전문가분을 한분 모시고 이런저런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모신 분은 모게지원 그룹의 Matt Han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어, 저는 몰기지원 그룹에 몸담고 있는 vegas에서 융자하고 있는 Matt Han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요 근래에 어, 잡지 모델로 표지로 나오신 것도 봤습니다.
아, 네, 아, 너무 좋은 기회였고요. 그, 어, 아무래도 직업 특성상 사람들을 많이 만나기 때문에 어, 어떻게 또 좋은 분들하고 연결이 돼서 라스베가스 코리안 매거진하고 이제 인연을 맺게 됐고요.
네.
어, 그래서 그쪽에 이제 어, 칼럼도 연재하고 있고, 어, 또 마침 또 좋은 기회가 또 생겨서 <laughs> 그래서 젊은 친구들하고 이제 vegas에 대해서, vegas의 생활에 대해서도 좀 어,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럼 같이 인터뷰 하신 분들도 한번 제가 여기 모셔볼 수 있을까요?
어, 그럼요. 어, 제가 한번 얘기하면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네네네.
네.
아주 인싸십니다, 인싸.
<laughs> 아유, 아닙니다.
네.
<laughs> 네.
라스베가스에 오신 지 한 얼마나 되셨죠?
어, 내년이면 이제 칠 년 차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어떠세요? 여기 사시는 게, 어, 엘에이에서 오셨던 것보다 여기 만족도가 좀 더 높으신가요?
네, 일단은 뭐 처음에는 물론 이제 어, 처음 왔을 때는 아는 사람도 별로 없고 어, 외롭고 좀 그랬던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요.
음.
그래도 어, 이제는 이제 좀 맘 놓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도 많이 생겼고 좋은 손님분들도 많이 만났고 어, 그리고 물론 이제 뭐 living expense라든지 뭐 부가적인 그런 짜잘한 그런 스트레스가 많이 없어졌기 때문에 삶의 질은 아주 향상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다 뭐 거의 모든 분들이 막 비슷하신 것 같아요.
네.
캘리포니아 사신 분들이 또 저한테도 상담도 많이 오시고 아마 거의 지금 상담 오시는 분들이 타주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죠?
네, 맞습니다. 요즘에는 어, vegas로 인구 유입이 많이 되고 있는 게 아주 크게 느껴지고 있고요.
음.
어, 특히 캘리포니아에서 많이 연락이 오시고 어, 동부에서도 연락이 좀 많이 오시는 편입니다.
네, 그렇죠. 동부에서도 저도 손님분들이 많이 오셔서 사실 사뭇 놀라기는 했어요. 왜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아, 동부에서 여기까지도 이주를 고려하시는구나 하면서 저도 좀 놀라긴 했는데, 만약에 이렇게 동부에서 오시거나 타주에서 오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뭐 재택근무를 하는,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런 분들이 이제 론을 하실 때는 크게 문제는 없으신 거죠?
어, 일단 어, relocate 되는 것이 확실해야 되고요.
네.
어, 그리고 그 회사에서도 어, 그거를 백 퍼센트 어, remotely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증명을 해주시면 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한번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모신 이유 중 하나가 이 요즘 치솟는 이 모게지 이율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이 또 워낙 많으니까 저희가 궁금한 게 많아서 모셨거든요.
네.
그럼 제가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요주, 요번 주 모게지 이율은 좀 어떤가요?
아, 이번 주가요. 그러니까 지난주 한 중반부터였어요. 그쯤부터 조금씩 어, 이자가 좀 낮아지는 그런 어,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네. 네.
어, 지금 육 퍼센트 후반 내지는 칠 퍼센트 초반 요 사이를 지금 조금씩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 전 정도만 해도 어, 뭐 칠, 팔 퍼센트까지 저희가 생각을 했었는데 어, 많이 낮아진 편이긴 합니다.
오, 그, 네. 오, 그래도 좋은 소식이네요. 뭐, 한참 때는 저희가 한 팔 점 칠오, 그리고 제 손님분들 중 하나는 정말 구 퍼센트 육박하게도 집을 사신 분들이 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도 뭐 이게 일시적인 것인지 아니면 또 어, 조금 있다가 이자가 다시 오를지 요건 좀 지켜봐야겠죠.
그쵸, 그쵸.
네.
다음 해에는 제가 보기엔 연준에서 한 네 번 정도 기준금리를 내린다고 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전망을?
어, 일단 어, 내년에 네 번 정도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라고 보는 시각들도 분명히 존재하고요.
네.
또 다른 시각으로는 내년 중반까지도 조금 힘들 것이다.
네.
그리고 또 다른 어, 시각으로는 내년 연말까지도 지금 이런 상황이 유지될 것이다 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으세요.
음. 아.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보는 시각이 다양한 이유가 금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어, 영향을 받는 요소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이제 사람들도 보는 시각들이 다 각기 어, 이렇게 다른 건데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물론 이제 바램으로는 <laughs> 어, 내년 초부터 조금씩 이자가 더 내려가 줬으면 좋겠는데 그래야 이제 마켓도 활성화가 좀 더 될 거잖아요.
그쵸. 맞습니다.
어, 근데 개인적으로는 내년 중, 초중반까지는 지금 같은 상황이 조금 유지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율을 얘기를 해도 payment으로 따져보지 않으면 사실 바이어분들이 좀 체감하시기 힘들 것 같아요. 어, 지금 십일월 기준으로 median price, 그러니까 중간값이죠. 한 사십오만 불 정도 되기 때문에 지금 요 가격을 중심으로 한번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만약 사십오만 불짜리 집을 살 때 지금 뭐 크레딧이 좋은 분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네.
어, 한 payment이나 down payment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으세요?
네, 어, 일단 사십오만 불이 purchase price고 어, 저희가 이제 그 payment를 계산하려면 이자율이 어떤지와 down pay를 얼만큼 하는지에 따라 이제 천차만별이 되잖아요.
네.
어, 일단 기준을 이십 퍼센트 down으로 잡고, 왜냐하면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down을 하게 되면은 mortgage insurance라는 걸 내게 되잖아요.
네.
어, 그래서 뭐 이십 퍼센트 down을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down을 하실 경우 monthly payment 부담이 높아지시기 때문에 일단 기준은 이십 퍼센트 down으로 잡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사십오만 불 집에 어, 이십 퍼센트면 구만 불이에요.
네.
그리고 융자 금액은 그러면 삼십육만 불이 되겠죠.
네.
그러면 삼십육만 불에 이제 저희가 이자를 칠 퍼센트라고 가정을 할게요.
네.
어, 그러면 삼십 년 고정으로 했을 때 칠 퍼센트면은 삼십육만 불 융자를 받으면 한 달에 monthly 어, 원금하고 이자는 이천삼백구십오 불 정도가 나오세요.
네. 음.
뒤에 센트가 좀 붙는데 그건 뺄게요.
네.
네, 그래서 이천삼백구십오 불인데 이제 저희가 원금하고 이자만 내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네, 재산세도 내야 되시고 어, 뭐 에이치오에이가 있으면 에이치오에이도 내야 되고 집보험도 내야 되고, 그래서 요것들을 그냥 하나로 어, 뭉뚱그려서 오백 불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제 한 이천팔백구십오 불 정도가 어, 정도로 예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쵸. 네. 네. 음. 아, 이율이 정말 낮았을 때랑 비교하면 바이어분들이 부담스러울 수 있는 payment긴 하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 정도 payment를 매달 내실 수 있는 분이라면 한 income이 어느 정도 되셔야 될까요?
어, 일단 크레딧 조회를 했을 때 그 고객분께서 다른 어떤 빚이 없고 내야 될 payment가 없다는 가정하에 최소 육천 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 육천 불이라는 것은 이제 어, 월급을 받으면 항상 이제 손님분들도 여쭤보시는 게 tax 전이냐 후냐 이거를 물어보시거든요.
네. 네. 음, 그쵸, 그쵸. 중요하죠.
네, 그래서 요거는 tax 전, 육천 불은 tax 전을 말씀드린 겁니다.
음, tax 전. 아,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진짜 쏙쏙 들어오네요.
아,
왜냐하면 저도 상담을 드릴 때 이제 정확하게 넘버를 내드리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또 도움을 많이 요청을 하는데 요렇게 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집에 계신 분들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혹시 집에서 간단하게 바이어분들이 좀 계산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있나요?
어, 그럼요. 아주 쉽습니다. 아까 제, 저희 앞선 예에서 어, payment가 한 이천팔백구십오 불 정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그거 곱하기 이를 하시면 됩니다. 그거 곱하기 이를 해서 어, 제가 아까 육천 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약간의 룸을 준 거고요.
아, 그렇네요. 오. 네.
어, 그리고 또 앞, 어, 앞선 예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다른 빚이 없다는 가정하에 요렇게 하면은 곱하기 이 이상만큼의 income이 되시면 그 payment를 내실 수가 있는 거죠. 어, 반대로 이제 만약에 제가 한 달에 만 불을 버는 사람이다.
네. 네.
그러면 나누기 이를 하면 되겠죠. 나누기 이를 해서 오천 불 안에 그 모든 mortgage payment와 뭐 크레딧 조회를 했을 때 만약에 내가 차 payment를 내는 게 있다.
네. 음.
그럼 그것도 포함시키고요.
네.
그리고 credit card가 뭐 한 두 개 정도 쓴다?
네.
그러면은 그 두 개에 대한 minimum payment 이것까지 다 더했을 때 어, 오천 불 미만으로 나오면 어, 융자가 가능하겠구나.
음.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집을 사시려고 결정을 하셨을 때 재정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좀 파악이 되셨으면 Matt Han 씨와 같은 융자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 좀 왜 중요한지 말씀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매우 중요하죠. <laughs> 왜냐하면 일단 집을 산다는 것 자체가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큰 이벤트잖아요.
그쵸.
어, 그래서 이거를 어, 함부로 그냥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되고 미리 계획을 잘 해야 되는데 그 과정 중에 이제 pre-approval을 받는 것이 이제 첫 단추를 끼는 거죠.
그쵸.
어, 만약에 본인이 지금 down pay 할 수 있는 돈이 십만 불이 있다 가정했을 때 융자가 얼마가 나오느냐에 따라 내가 살 수 있는 집이 결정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요.
그래서 미리 그러니까 집을 보시기 전에 저는 항상 이제 어, 손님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집을 구매할 때 부동산 에이전트 분을 어, 분께 연락드리고 상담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그 전에 융자 전문가를 만나서 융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선행되어야 한다.
네. 네.
이렇게 꼭 말씀드려요.
그쵸.
그래서 어, 본인이 준비한 돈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을 이제 그 융자 전문가한테 리뷰를 받게 받고 나서 총액이 어떻게 되는지 그거를 본인이 알아야 집을 어, 적정 수준에 맞는 집을 찾을 수가 있는 거니까 그 단계를 먼저 거치기를 매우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네. 네. 그쵸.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본인은 될 줄 알았는데 융자가 될 줄 알았는데 막상 리뷰를 받아보니 한 일, 이 년 정도 더 준비하셔야 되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그런 단계를 거쳐야 본인의 현 상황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반드시 pre-approval은 꼭 미리 받아보셔라 라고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네. 네, 네, 네. 좋은 조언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도 상담을 하다 보면 항상 이제 문제되는 부분이 이 융자. 어, 사실 뭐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라스베가스 시장 전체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시고 칠십 퍼센트의 바이어들은 항상 이 모게지를 이용을 해서 집을 사야 되기 때문에 항상 그 좀 사전에 미리 상담을 하시고, 어, 좀 부담스럽지 않게 편하게 좀 연락을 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론이라고 하면 괜히 또 부담을 좀 많이 가지시는 것 같긴 해요. 이제 바이어분들이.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전 융자 승인을 받으려면 어떤 서류들이 좀 필요할까요? 그런 리스트를 좀 말씀을 해주실 수가 있을까요?
네, 어, 일단 기억하기 쉽게 어, 투투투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약간 침 뱉는 것 같지만 <laughs> 어, 예, 그죠?
네. <laughs> 그러게요. 그래서 좀 무슨 소리를 하시나 했어요.
자, 이제 투투투원이 뭐냐?
<laughs> 네.
일단 제너럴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 년치 tax return, 그리고 이 년치 더블유 투, 그리고 두 달치 bank statement.
네. 네.
여기서 말하는 bank statement는 본인이 down pay에 쓸 돈이 들어있는 은행 어카운트를 말씀, 말, 말씀드립니다.
네.
그리고 one은 뭐냐면 이제 한 달치 pay stub.
음.
요렇게가 이제 salary job이신 분들한테 기본적으로 어, 요구되어지는 서류들 리스트예요. 근데 물론 이제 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어, 뭐 salary job이 아니신 분도 계실 거고 요런 분들은 그냥 요 투투투원 기준에 맞춰서 어 내가 그러면 어, 비즈니스 tax return이 이 년치가 있다?
네. 그쵸. 네. 그쵸, 그쵸.
그럼 그거를 추가하시면 되고요.
네.
어, 나는 더블유투가 없는데 빼시면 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난 더블유투가 아니라 텐나인티나인을 받는데 그러면 텐나인티나인으로 이 년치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음, 네네네. 그 아- 아주 간단하게 얘기해 주셔서 준비하시는 분들도 좀 편하게 준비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salary나 이렇게 고정적으로 수입이 있으신 분들은 loan 나오기가 좀 수월하지만 저 같은 자영업자 또 한국 분들이 또 워낙 자영업이 많으시니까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좀 loan을 하시면서 주의하실 사항이나 아셔야 할 사항들이 좀 있을까요?
네, 어, 일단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융자를 받을 때 좀 까다롭다고 느끼시는 이유가 일단은 income 때문에요. 인, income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네.
그게 어, 웨이지 이렇게 그 고정 봉급을 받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한 달에 딱 오천, 오천이면 오천, 뭐 육천이면 육천 이렇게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금방 이제 계산이 가능한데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 이게 up and down이 있으시기 때문에 요거를 계산하는 방법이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그렇게들 많이 느끼시는데요.
네. 그쵸. 네. 네네. 그쵸. 네.
우선은 본인의 비즈니스 income이 얼마나 되는지 요거를 좀 본인이 좀 아셔야 되세요.
파악을 하셔야 되는, 그쵸.
네. 근데 의외로 꽤 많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잘 모르십니다.
네. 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아, 그럼 또 얼마나 많이 보시면 그걸 잘 모르실까요? <laughs>
그렇죠. 그리고 그, 그 중에 하나가 일단 어, 본인이 일 년에 세금 보고를 하실 때 어, sales가 뭐 million이었다고 칠게요.
네. 네. 네.
million이라고 치면은 본인은 나는 million을 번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아, 그것도 말이 되네요.
네. 근데 저희가 income을 계산할 때는 그렇지 않거든요.
어. 그쵸. 또 다 이게 마이너스 하실 건 또 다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tax 보고를 하실 때 뭐 expense 전부 다 넣잖아요.
네.
넣고 나서 이제 net income이 net income이 얼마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보통은 million을 버셔도 million을 네, sales가 있으셔도 expense 처리를 다 하고 나면 뭐 예를 들어 뭐 십이만 불이 net income이라고 치면 그분은 한 달에 만 불을 버시는 분이 되시는 거예요.
네. 네네. 네. 네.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처음에 이걸 apply 하시기 전에 어, tax return 한번 훑어보시고 내가 어, revenue는 이만큼이지만 net income은 이만큼이구나.
네. 네.
어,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는 융자가 가능하겠구나.
음.
아니면 아, 좀 불가능하겠구나. 내년에 좀 더 신경 써서 tax 보고를 해야지. 이런 식으로도 어, 생각을 조금 가지시는 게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음.
가끔 이런 분들도 계세요. 자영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그쵸.
네.
많으시죠.
어, 그래서 본인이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육 개월 전에 어떤 사업을 시작했어요. 근데 세 달 만에 대박이 났어요.
아.
그래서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 나 이제 돈도 많이 버니까 이걸로 융자 받아서 집 사야 되겠다.
네. 아, 맞아요. 저도 상담하다 보면 이렇게 오픈하셔서 정말 잘 되시는 경우들이 또 많으세요.
<laughs> 네.
좋은 일인데 이제 융자 쪽을 저희가 조사를 하다 보면 이제 안 좋은 뉴스가 나오니까 좀 그, 좀 황당할 때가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 사업을 그대로 그 분위기를 유지를 하셔서 이 년 동안 비즈니스를 운영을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최소 이 년 이상 비즈니스가 운영돼야 되고 tax return도 두 번을 하셔야 되겠죠.
아. 네. 네네.
그래서 그 income을 토대로 이제 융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단기간에 어떤 내가 사업을 내일 뭐 어, 어떤 사업을 시작해서 뭐 다다음 달에 융자를 그 돈으로 받아야지 요렇게는 불가능하니까 어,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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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저희가 이런 분들도 계세요. 어, 내가 재작년에는 되게 벌지 못했는데 작년에는 어, 벌이가 되게 좋았어요.
네. 어, 대박이 났다.
네, 대박이 났다.
음.
그러니까 어, 최근 income으로만 쓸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세요.
아, 그쵸, 그쵸. 맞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어, 항상 lender는 항상 리스크를 어, 안고 돈을 빌려주는 어, 은행인 거잖아요.
음. 네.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년 전에는 잘 안 됐고 최근에는 잘 됐다? 그러면은 평균을 냅니다.
네.
income 평균을 내고요. 만약에 그 반대다. 이 년 전에는 내가 아, 정말 대박이 나서 어, 정말 막 엄청나게 벌었어.
네. 네.
근데 작년에는 아, 팬데믹 때문에 라든지 예를 들어 어, 팬데믹 때문에 내가 되게 뭐 벌이가 좀 적었어.
네.
그렇지만 이 년 전에 내가 이만큼 벌었으니까 평균 내면은 그래도 한 어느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안타깝게도 가장 최근 income을 보게 됩니다.
네. 네네. 아, 또 거기서 네.
income이 줄어들면 네, 줄어든 income을 사용해야 돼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미리 이해를 해주신다면 융자 받는 과정 중에 조금 뭐랄까요, 뭐 얼굴을 붉히실 일도 없으실 것이고 어, 조금 이해도가 높아지시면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아. 그쵸. 그쵸. 알고 계시면 맞아, 맞습니다. 네. 저도 이제 자영업자다 보니까 항상 제가 버는 금액보다 loan이 잘 안 나와요.
음.
그리고 이제 저도 tax를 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그 마이너스 해야 되는 금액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좀 미리미리 모게지 하시는 분들과 상담을 하시고 융자 관해서 좀 더 알아보시고 planning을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요즘 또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거든요. 그래서 제, 저도 뭐 한두 번 foreign investment loan이라고 해서 외국인 융자 loan이죠. 이 loan을 이용해서 closing을 하신 분들이 몇 분이 계셨었는데 어, 어떤 조건에서 이런 foreign investment loan이 가능한가요?
어, 일단 Foreign Investment Loan 같은 경우는 어, 상당히 프로그램들이 종류가 다양합니다.
네.
그래서 이걸 전부 다 설명드리기는 좀 힘이 들 것 같고 어, 한 가지만 골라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보통 일단 저희가 어, 필요한 서류들이나 이런 것들 먼저 말씀드릴게요.
어, 그쵸. 네. 네.
어, 패스포트가 필요하고요.
네.
그리고 어, 미국 시민권자가 당연히 아니셔야 되겠죠. 그래야 foreigner가 되니까요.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제 어, 미국 내에 주소지로 쓸 수 있는 주소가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가족들이나 뭐 이런 주소 이렇게 어, 주소지가 필요하고 융자를 받기 전에 down pay에 쓰실 돈을 미국에 있는 미국 은행으로 옮겨 놓으셔야 돼요.
네. 네. 옮겨 놓으셔, 아, 미리 옮겨 놓으셔야 되는군요. 그럼 최소 어느 정도 bank에다가 돈을 넣고 계셔야 되는 건가요?
네. 어 일단 뭐 기본적으로 저희가 외국인 융자 같은 경우는 down pay가 사십 퍼센트 이상을 요구를 하기 때문에 혹은 그거 이상으로도 필요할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항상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로 이제 외국인 융자 같은 경우는 최소 일 년에서 뭐 프로그램 따라서는 이 년까지도 그 어, mortgage payment reserve account가 필요해요.
<laughs> 네. 아,
그래서 그 말은 뭐냐면 이제 일 년 혹은 이 년치 집 payment를 낼 수 있는 돈이 은행에 추가적으로 있으셔야 돼요.
있어야 한다. 아, 네.
네, 그래서 그 많은 돈들을 이제 옮기시고 그런 그 과정이 제일 어, 힘들어하시는 부분이죠.
네. 그쵸. 아무래도 외국인의 신분인 사람한테 loan을 해주는 거니까 특히나 좀 더 traditional 이런 미국 은행에서는 사실 뭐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도 까다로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오늘 Matt Han 씨 모시고 너무 좋은 정보들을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어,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다가 또 연락을 드려야 되면 어떤 방법으로 연락을 드리면 될까요?
어 일단 뭐 인스타 디엠도 가능하시고요. 뭐 이메일도 가능하고 가장 빠르고 편한 거는 전화긴 합니다. 그래서 인스타 디엠 같은 인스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엠티지 Matt Han, 엠티지 엠에이티티 에이치에이엔 요게 제 아이디고요. 어, 이메일 같은 경우는 matt dot han at mtgog dot com 그리고 전화번호는 칠이오 구구구 팔팔구팔입니다. 외우기 쉬우실 거예요.
네네. 제가 그리고 영상 그 옆쪽으로 다 information을 좀 띄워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융자에 관한 질문이 있으시거나 또 집을 사시는 거에 대해서 아, 아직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이제 미리 연락 주시고 좀 planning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오늘 너무 감사했고요. 제가 또 어, 기회가 되면 또 모시고 다른 주제로 저희 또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별 말씀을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